십칠 회 성어거스틴 하나님의 도성 참된 정의는 어디에서 오는가? 인트로. 철학이 말하는 정의와 성경이 말하는 정의는 무엇이 다를까? 어거스틴은 선언합니다. 참된 정의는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 일. 플라톤적 정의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함. 플라톤은 국가에서 정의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정의란 각 계급이 자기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것. 통치자는 이성을 따라 다스리고 수호자는 용기로 국가를 지키며 생산자는 절제로 경제를 운영한다. 질서, 균형, 조화, 잘 정리된 시스템이 정의라고 본 것입니다. 하지만 어거스틴은 묻습니다. 그런데 그 조화가 인간의 죄성 앞에서 가능하기나 한가? 플라톤의 이상국가는 결국 인간의 선함을 전제로 한 정의였습니다. 이. 기독교적 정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 어거스틴은 정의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정의란 하나님께 합당한 순서를 회복하는 것, 즉 하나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이웃을 사랑하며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는 질서. 이것이 정의입니다. 기독교적 정의는 시스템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입니다. 인간의 정치, 철학, 이성으로 만드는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세우는 질서입니다. 삼. 왜 참된 정의는 하나님께만 있는가? 어거스틴은 로마 제국을 보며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국가는 진정한 정의를 이룰 수 없다. 왜냐하면 인간의 이성은 타락했고 인간의 욕망은 왜곡되었으며 인간의 정치 권력은 자신을 우상화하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은 선한 통치자를 찾으면 된다고 말했지만 기독교는 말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선을 만들 수 없다. 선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 그래서 정의의 근원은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사. 어거스틴의 결론. 하나님이 없는 정의는 불가능하다. 어거스틴은 단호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국가는 정의로운 체계를 갖출 수는 있어도 진정한 정의에는 도달할 수 없다. 왜냐하면 정의는 법과 제도가 아니라 영혼이 하나님과 올바른 위치를 찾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정치는 중요하지만 정의는 하나님 나라에서 완성된다. Outro. 철학이 정의를 꿈꿀 때 기독교는 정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본다. 참된 정의, 오직 하나님께 있다.